10월 7일 화요일입니다. 역대하 20장 1절로 19절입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샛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하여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이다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한 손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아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반응하며 주의 말씀 앞에 지혜를 구하고 그 말씀을 쫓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여호사밧 시절에요, 모압, 암몬, 마온이 연합하여 쳐들어옵니다. 여기서 마온은 에돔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압, 암몬은 남유다의 동쪽이고 또 에돔은 남쪽이잖아요. 서쪽은 바다로 막혀 있고 북쪽은 북왕국 이스라엘에 막혀 있고 남쪽, 동쪽에서 이제 쳐들어오는 겁니다. 연합하여, 그것도 연합하여, 세 나라가 연합하여 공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럴 때가 있죠. 주변 사람들에게 둘러싸입니다. 공격을 받는데 그렇게 오해를 살 때가 있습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연합하여 공격합니다. 여호사밧이 이런 경우를 당한 겁니다. 억울하죠. 화나죠. 뭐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나만 몰아붙이냐. 그것도 연합하여 공격하면 화가 나죠. 더 억울하니까 막 분노하죠. 그럴 때 여호사밧은 기도합니다. 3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누군가를 모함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 말을 들어보니까 저 사람이 진짜 그렇게 했단 말이야? 아니 그 사람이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3, 3, 5 모여서 한 사람을 공격할 때도 있고 또 거꾸로 주변 사람들이 3, 3, 5, 5 모여서 아니 윤 목사가 그랬단 말이야? 말이 더해지고 더해지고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공격당할 때 있습니다. 뭐 이제 억울하죠. 일단 억울하고 화나죠. 남이 내 말하는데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 좋은 말도 아닐 거고 나쁜 말을 서로 이야기하고 또 말이 더해지다 보면 언제나 부풀어지는데 그럼 없는 말도 있을 것이고 억울하죠. 그럴 때 화난다고 화가 나니까 그 화를 그대로 분출하면 결국 이제 화 때문에, 억울한 마음도 이해는 되는데 그 화 때문에 더 큰 화를 부를 때가 많죠. 그런데 성경은 뭐 하라는 겁니까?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니, 나 지금 화나 죽겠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럴 때 기도하면요, 나도 보이고 상대도 보입니다. 처음에는 화가 나가지고 내 잘못은 보이지 않고 나는 보이지 않고 상대가 잘못하는 것, 그들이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분노만 더 쌓이는데, 기도하다 보면 주님의 그 세밀한 음성 가운데 언제나 기도하면 나를 먼저 하나님 보여주시잖아요. 그리고 남의 사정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같은 경우 보면 모압과 암몬은 형제 국가입니다. 뭐 형제 국가면 친했겠습니까? 그들도 별로 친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이제 에돔이라는 나라 자체가 원래 좀 거친 민족입니다. 거친 사람하고 친하겠어요? 그러니까 모압, 암몬, 에돔 다 서로 원래 안 친해요. 근데 이 세 국가가 연합을 했습니다. 왜 이들이 연합했겠습니까? 이유는 여호사밧 시절에 점점 땅이 확장되거든요. 강성하다고 하잖아요. 그들 입장에서 불안하죠. 내 옆에 있는 남유다가 점점 확장하면 자기들한테도 그 확장에, 그들의 남유다의 확장은 자기들의 땅의 침범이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나 혼자는 상대 못하겠고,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저 사람하고 원래 안 친하지만 합력해가지고 한 사람을 공격하면 싸울 수 있으니까. 이럴 때 여호사밧이 너희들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하고 싸우면 그 화와 불과 불이 만나서 더 큰 불 만나죠. 여호사밧은요, 이럴 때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이럴 때 기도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나를 공격하는, 또 둘러싸서 공격하니까 막 분노해가지고 이것들 봐라 하면서 이제 막 내가 가만 안 두겠어 하고 이제 화부터 내죠. 이럴 때 기도하면 나도 보여요. 아, 나도 내가 너무 욕심낸 거 아닌가? 내가 너무 나만 살핀 거 아닌가? 그리고 이제 상대도 보이죠. 아이고, 쟤들이 좀 불안했겠구나. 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불안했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분노는 가라앉고 이걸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죠. 내 시선에서만 봤는데, 그러니까 화가 가라앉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이겠죠. 우리가 이제 바삐 살다 보면 자신을 못 볼 때가 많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으면 언제나 말씀은 나를 비추는 거울이니까 그 말씀 속에서 내가 보이죠. 아, 아니, 내가 이런 면도 있네. 내가 이런 잘못도 했네. 아, 상대가 좀 불안했겠네. 섭섭했겠네. 아이고, 상대 뭐 그럴 수도 있겠네. 화는 빼고 분노는 빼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 음성도 들리는 거죠.
여호사밧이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너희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거 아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겁내지 마라. 내가 해줄게. 당장 누가 뭐 내 얘기하고 그러면 내가 막 나서가지고 뭔가 정리해야 될 것 같고 해명해야 될 것 같고 싸워야 될 것 같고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그 분노함 가운데 나갈 때 더 큰 화를 일으킬 때가 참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 잡아주실 것이다. 기다리자. 기도하자. 그러면서 나도 보고 그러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들을 바라볼 것입니다. 여러분, 혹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지혜가 있기를, 하나님 앞에 멈춰서서 말씀을 듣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음성을 또 문제 앞에서 기도하는 그런 지혜를 주옵소서. 기도함 가운데 나를 보게 하여 주시고 상대의 불안한 마음도 바라봄으로 분노는 가라앉고 하나님의 음성으로서 참되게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